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 허팝이 캐슬크러쉬 신청을 많이 받았는데 이 게임 해볼게요. 자, 잠금 해제. 뭐야, 12초 있다가 해제가 됐대. 엄청 빨리 되네. 5, 4, 3, 2, 1. 자, 열기 뭐 나오지? 뭘까, 뭘까? 오, 전사, 폭탄. 자, 전투해봅시다. 일부 카드가 업그레이드 준비가 되었대요. 오, 업그레이드. 오, 예. 좋아, 좋아. 약간 클래시로얄 느낌인데 전투 방법은 좀 많이 다른 것 같던데 보세요. 이렇게 길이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싸우는 거야. 자, 화살병도 해주고. 오, 괴물 나왔어, 괴물. 우리도 센 친구. 그렇지, 그렇지. 폭탄 하나 쏠까? 오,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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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밑에 지금 밀린다, 밀린다. 됐어, 됐어. 자, 기다릴까? 아, 이것도 엘릭서 같이 밑에 이게 있네. 맞죠? 어, 뭐야. 끝났네? 너무 시시한데? 이겼어, 이겼어. 나무 상자 얻었고, 뭔가 클래시 로얄은 세로 게임이라고 하면 이건 약간 가로형 게임이네. 자, 가볼게요. 계속해서. 어? 패트릭 경? 자, 기다릴까? 이거 활. 가운데로 올인할까? 자, 가운데 올인할게요. 어, 잠시만. 올인하면 안 되네. 밑에 저 친구 왔어. 쟤 엄청 강한 애 아니야, 얘. 와. 오, 지금 약간 밀리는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캐릭터 계속 나와줘야 돼. 오, 이겼다, 이겼다. 와, 큰일 날 뻔했어. 밑에 밀릴 뻔했어요. 자, 빨리 도와주자. 도와주자. 어, 잠시만. 잠시만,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지금 체력이 까지고 있어. 카드 나오는 게 약간 delay가 있네. elixir라고 해야 되나? 이게 지금 꽉 찼는데 카드가 빨리빨리 안 나오고 있어. 자, 폭탄. 뻥. 그렇지. 좋아, 좋아. 성 체력이 1000이네요. 이걸 이제 낮춰야 되는 거네. 폭탄 던지고, 그렇지. 이겼어. 와, 이번엔 좀 위태위태했는데 카드가 바로 바로 안 나온다는 걸 이제 알게 됐어. 나무 상자 한 개 열고, 뭐가 나왔을까? 오, 공성 발리, 뭐지? 발리스타인가? 자, 이번엔 또 뭐가 나왔을까? 오크전사. 좋았어. 레벨업 하고, 됐어, 됐어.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자, 활 쏘고. 자, 갑니다. 우리 방패 들었어. 도끼 방패. 나 이겨봐라. 자, 엄호해주자, 뒤에서. 뚜시, 뚜시. 그렇지. 자, 기다렸다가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쓸게요. 와, 이건 오나 필요하네. 엄청 강력한 녀석인가. 오! 오크전사 장난 아닌데? 이게 오크전사구나. 오, 상대방도 오크전사다. 도와주자. 폭탄 빵! 폭탄 빵! 폭탄 빵! 그렇지. 이겼어, 이겼어.
자, 오크전사 하나 더 나오고. 자, 와, 이 활 쏘네 거리 엄청 기네. 맞죠? 이겼다, 이겼다. 수영네! 아, 쉬운데? 아직까지 쉬워요. 자, 상자 또 열고. 뭐지, 이거? 마법사 나왔습니다! 원래 다 나오는 건가? 자, 마법사 한번, 쓰려고 하는데 마법사 나오려면 좀 오래 걸리네, 맞죠? 자, 활 공격. 오, 좋아, 좋아. 자, 기다렸다가 이제 마법사 나온다, 마법사. 자, 마법사 한번 봅시다, 마법사. 과연 어떻게 공격하는지. 아, 마법사 거리가 그렇게 넓진 않나 본데? 마법사 진짜 센데? 뭐야, 이번 실버 상자. 오, 뭐, 이제 또 캐릭터 많이 나오는 거 본데? 맞죠? 어파 파워. 됐어. 상자 열고. 자, 두 개 다 열고. 신규 희귀. 오, 지옥! 이거 뭔가 엄청 셀 것 같은데? 근데 카드가 오픈되는 게 좀 약간 느린 게 좀 답답해요. 자, 상점 가보겠습니다. 이거 돈 주고 사야 되고, 아, 이렇게 해서 돈을 모으면 이렇게 또 살 수 있는 악마도 있어. 사용집행인. 와, 이런 거 하나 살까? 뭔가 좋아 보이는데? 이야, 허팝 이제, 이런 게 있나봐. 허팝이 없는 카드 엄청 많아. 에휴, 엄청 많네. 자, 한번 붙어보자, 이제. 상대방 검색 중, 상대방 찾아서 이제 붙는 거네. 진짜 클로 같은 느낌인데. 자, 한국의 허팝 파워. 이거 뭐지? 멕시코 아닌가? 상대방이랑 똑같은 캐릭터 나오고. 자, 활 공격. 폭탄 빵! 빵! 그렇지! 좋았어. 자, 나도 나와주고. 모르고 위에 올려버렸다. 자, 마법사 한번 보자. 마법사 얼마나 센지 한번 보자. 상대방 레벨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2야, 2. 야, 마법사가 세긴 세네. 맞죠? 마법사 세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대로 가자. 마법사. 마법사 좋아. 아, 근데 저 마법이 엄청 세네. 폭탄 빵! 그렇지. 자, 가자, 가자. 자, 좋아, 좋아. 이대로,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이대로 밀고 가자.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자, 밑에 올인하고 지금. 자, 시작하자마자 이겼다. 야, 이게 약간 긴박감이 넘쳐나는데 재밌네. 사람들이랑 붙으니까 확실히 재밌네. 맞죠? 독일 아닌가? 나 왜 3까지밖에, 아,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제 점점 더 많이 되고 이런 건가? 그렇겠지?
폭탄 빵! 그렇지. 좋아, 좋아. 아하, 아프다, 아프다. 공격 아프다. 자, 지금 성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오, 마법사 진짜 세. 자, 하나에 다 가면 안 돼. 왜냐하면 또 무슨 불바닥 그 마법 상대방 계속 쓰더라고요. 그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야, 마법사가 세긴 세네. 맞죠? 자, 위에도 가고. 우와. 세다, 세다. 좋아, 좋아. 이대로 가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자, 마법사, 여기도 마법사 하나 나와주고. 그렇지. 자, 이제 이거 막기 힘들겠는데, 폭탄, 성에 투하, 빵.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그렇지. 2연속. 점수가, 아, 여기 트로피 있네. 가운데 트로피 있네. 자, 무료 상자 열고. 오, 3개, 3개, 3개. 골렘 나왔습니다. 여기도 골렘이 있네. 해골, 폭탄. 좋았어. 자, 승리 상자도 있네. 오, 자, 보자. 뭐뭐 나왔을까? 골렘, 난쟁이, 오크 전사 좋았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또 해주고. 좋아, 좋아. 오, 레벨이 2입니다. 아, 이렇게 한, 둘, 셋, 넷, 7개 카드를 쓸 수 있는 거구나. 골렘 한번 써보자. 이 친구도 한번 써보자. 자, 가봅시다. 재밌는데? 맞죠? 재밌지 않아요? 내 머리 자르러 가야겠다. 머리가 지금 약간 버섯머리 같아. 자, 시작합니다. 미국 친구네요. 밀러. Hi 밀러. 허팝 지금 다 이게 좀 높은 애들이야. 좀 위험한데 벌써부터. 벌써부터 위험한데 나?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나 밀리인데? 마법 쓰는 수밖에 없겠다. 야, 이 마법이 죽여주네. 자, 마법사 대 마법사. 아, 위에 밀리인데 너무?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질 수 없어. 질 수 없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그렇지. 이길 수 있다. 위에. 그렇지. 자, 골렘도 나오고. 폭탄 빵. 아, 얘 안 죽었어. 야, 골렘 대단한데? 골렘 엄청 센데? 와, 이거 이제 막기 힘들다. 나 불도 있고, 이제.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골렘을 앞에 두고 이제 갑니다. 맷집이 좋으니까. 맞죠? 오, 좋아. 이대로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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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자, 뒤에서 계속 활 쏴주고. 자, 좋아, 좋아. 880. 자, 이제 거의 끝났어요. 자, 마지막 볼. 그렇지. 와, 역전승, 역전승. 골렘이 신의 한 수네. 오. 자, 덱을 보자. 이게 너무 이 캐릭터들이 너무 높은 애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다시 좀 바꿔야겠어. 얘도 좋으니까. 얘 뺄까? 얘가 너무 높아서 엘릭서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자, 갑니다. 자, 기다리자. 저 뭐야, 저거? 나 처음 보는 건데, 저거는? 폭탄! 와, 체력 엄청 많아. 와! 밀리는데 안 되겠다. 불바다 쓰는 수밖에 없겠다. 불바다 가자. 와, 불바다에 안 끝나. 큰일 났다. 할 수 없어. 골렘 나오는 수밖에 없어. 와, 지금 골렘밖에 믿을 게 없는데. 안 되겠어. 마법사도 같이 나와줘야 되겠어. 와, 상대방 잘한다. 와, 상대방도 골렘 있네. 와, 지금 겨우 막았어요. 자, 우리도 골렘 나와야 되는데. 자, 폭탄, 빵. 자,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어. 막았어. 골렘도 막았어, 막았어. 일단 막았고. 자, 마법사 있어요. 일단 마법사가 세기 때문에. 자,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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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자, 마법사, 마법사 갑니다. 마법사, 마법사. 자, 앞에 골렘, 뒤에 마법사. 지금 전략 좋아요. 좋아, 좋아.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고. 좋아, 좋아. 지금 역전 성공한 것 같아. 역전 성공했어, 성공했어. 역전했어, 역전했어, 역전했어. 그렇지. 좋아, 좋아. 앞에 골렘 하나 더 가고. 좋아, 좋아. 지금 이제 상대방 지금 약간 멘붕 왔을 거야. 불바다, 불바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근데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에요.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불바다 한번 써주고. 자, 이겼어. 가운데. 그렇지. 하, 역전승, 역전승. 아, 이거는 진짜 전략의 승리다. 한 번만 더 해볼까? 재밌는데? 자, 이번엔 또 어떻게 될까? 자, 골렘 갑니다. 상대방이 지금 캐릭터를 안 내보내고 있어. 자, 골렘 마법사. 이 전략이 참 좋네. 골렘 마법사. 자, 지금 상대방이 뭐지? 캐릭터를 안 뽑고 있어요. 아, 얘가 엄청 빠르네. 달리기 빠르네. 뭐야, 마법사 골렘보다 먼저 가면 어떡해. 골렘 안 돼. 골렘 빨리 가, 빨리. 골렘이 앞에서 이렇게 몸빵을 해줘야 되는데. 자, 근데 상대방이 경기 포기했나봐요. 그냥. 경기 끝났습니다. 이겼어.
자, 그럼 진짜 이번에 마지막 한 판 해볼게요. 네. 방금 상대방이 나갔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중요합니다. 브라질 친구입니다. 상대방이 지금 가만히 있어요. 상대방 이제 캐릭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마법사가 나와야 돼, 마법사가. 오, 골렘이 생각보다 그렇게 아주 강하진 않네. 맞죠? 상대방 불바다 그 마법이 있기 때문에 한 곳으로 올인하진 않을게요. 네, 여기저기 분산시키는 수밖에 없겠어, 그러면. 폭탄 빠! 마법사 때리지 마! 그렇지, 마법사 살았어. 자, 분산시켜서 여기저기. 이대로 가면 이길 것 같은데? 맞죠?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이대로 가면은 경기가 끝날 것 같아요. 자, 오, 좋아, 좋아. 골렘이 앞에서 몸빵을 하고 활을 쏘는 거야, 뒤에서. 그렇죠. 오, 뭐야, 저거는. 오, 이겼다, 이겼다. 와, 큰일 날 뻔했어. 악마 나왔는데, 그 전에 허팝이 끝냈습니다. 캐슬크러쉬 이거 추천받아서 했는데 이 게임 재밌네요. 허팝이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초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게임 좀 더 잘하는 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안녕!